안녕하세요. Kidult Video입니다. 아흔아홉 번째 영상은 L nineteen과 세스나 이야기입니다. L nineteen은 창업주 세스나의 이름을 그대로 딴 세스나라는 회사에서 생산한 경비행기입니다. 이분은 천구백구 년에 블레리오의 영불 해협 횡단 소식에 단엽기의 세상이 됨을 확신할 정도로 선구자였던 사람입니다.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본 너무나 유명한 세스나. 정작 창업주는 돌아가실 때까지 면장이 없었다고 합니다. L nineteen은 천구백오십 년에 생산을 시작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한국전이 한창일 때 도입해서 운영되었습니다. 강형주님의 비행으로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힘이 되질 않네. 안녕하겠습니다.
Good.
랜딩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확 쓰긴 쓰네요.
예.
플랩, 플랩을 딱 하니까 쓰긴 확 쓰네.
아.
감사합니다.